루트가 보이면 그냥 통째로 치환해라 했어요. 근데 이 상태에서 dt 양변 미분하면 복잡하기 때문에 제곱해서 미분한다고 했어요. 그래서 뭐냐면 양변 제곱해주면 이래 됐고, 이 상태에서 양변 미분해주면 이디엑스가 이티 디티. 자, 따라서 dx라고 하는 게 t dt가 됐나요? 그러면 이제 이제 얘를 x는 으로 정리를 해버리면 x는 이분의 t제곱 빼기 일 된다고요. 그래서 x 자리에다가 요거 넣어주고요. 얘는 그대로 통째로 t고 dx 대신에 t dt로 바꿔주면 됩니다. 그치? 그러면 integral에다가 이에다가 삼을 곱해달라 했으니까 이분의 삼 티제곱, 그 다음에 빼기 이분의 삼, 그 다음 곱하기 t, 그 다음에 또 t dt. 됐나요?
네.
그러면 전개를 먼저 해주면요. 요게 t제곱이기 때문에 이분의 삼 티 네제곱 돼요. 그 다음에 얘는 이분의 사고 얘 빼기 이분의 삼이니까 이분의 일이죠. 그래서 이분의 일 티제곱이 됩니다. 그래서 적분해주면요. 더하기 일하고 역수 곱하면 지금 십분의 삼 티 다섯 제곱, 얘도 육분의 일 티 세제곱, 부정적분했으니까 c 이렇게 적어줘야 되는데 답을 여기서 마무리 지으면 안 되겠죠. t는 내가 치환한 문자이기 때문에 다시 원래 거 적어주셔야 돼요. 그럼 최종적인 정답은 십분의 삼에다가 얘를 다섯 제곱을 하는데 네 제곱을 먼저 해주면 얘 제곱에 제곱 될 거 아니야, 맞아? 그래서 제곱의 제곱이면 얘가 나오고 그 다음에 다섯 제곱이니까 이거 그대로 한번 적어주고, 마찬가지로 제곱 곱하기 t로 바꿔주면 육분의 일에다가 제곱을 하면 얘가 됐고 그 다음에 루트 일 플러스 이엑스 되고 마지막에 c 붙여져서 이게 답이 됩니다. 그치?
네.
바로 보여야 돼요. 왜냐면 사인 미분하면 코사인이기 때문에 요 사인을 t로 치환하면 됩니다. 알겠죠? 그럼 양변 미분해주면 코사인 x dx가 되고 t 미분하면 일 디티, 그러니까 dt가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이 식은 뭐가 돼? integral에다가 루트 t가 되고요. 코사인 x dx는 dt로 바뀌게 된대요. 그럼 얘는 이분의 일 제곱이잖아, 맞아?
네.
이분의 일 제곱은 적분해주면 삼분의 이에다가 t의 이분의 세제곱 더하기 c 이렇게 나온다고. 그래서 t 자리에 사인 넣어주면 됩니다. 그치? 그러면 삼분의 이에다가 이분의 삼 제곱을 그냥 그 루트로 바꿔서 표현할게요. 그러면 sin x 루트 sin x 더하기 c. 근데 답지가 이렇게 되는지는 모르겠다. 그냥 sin의 이분의 사 제곱이 될 수 있거든요. 그건 한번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아요. sin 자체를 코사인으로 치환하면 끝입니다. 맞죠? 그래서 sin x를 t로 둔다면 미분해주면 코사인 x dx가 dt가 됩니다. 맞죠?
네.
그러면 얘 같은 경우는 integral에다가 t의 r제곱이 되고 얘는 dt로 바뀌게 돼요. 됐나요?
네.
근데 문제 조건에서 지금 r의 실수 전체라고 돼 있잖아. 맞아?
네.
근데 우리는 이거 알잖아. 얘 적분은 두 가지로 쪼개진다는 거 안다고, 맞아? 그래서 r이 마이너스 일이 아닐 때랑 r이 마이너스 일일 때로 나눠지게 돼요. r이 마이너스 일이 아니면 더하기 일하고 역수 곱하기 하면 되니까 r 플러스 일분의 일에 t에 r 플러스 일 제곱 더하기 c가 되고, r이 마이너스 일이면 알죠? t분의 일이니까 ln 절대값 t가 된다, 맞아?
네.
근데 t는 우리가 뭐 치환한 문자이기 때문에 다시 원래 거 적어 주셔도 돼요. 그래서 t 자리에 sin x 넣어줄게요. <clears throat> 그러면 r 플러스 일분의 일에다가 sin의 r 플러스 일 제곱 x 더하기 c, 여기는 ln에다가 절대값 sin x 더하기 c 해서 답을 이렇게 마무리하시면 되겠죠. 얘는 뭐야? 코사인 x를 t로 치환하면 됩니다. 근데 조금 조심해야 될 게 얘는 미분하면 마이너스 sin x가 됩니다. 맞아? 그래서 sin x dx가 마이너스 dt가 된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얘는 이제 뭐가 되냐면 integral에다가 t의 r제곱에다가 요 마이너스 dt로 바뀌게 돼요. 됐습니까? 그럼 똑같이 해주면요. 얘도 r이 마이너스 일이 아닐 때랑 r이 마이너스 일일 때 바뀌게 되고, 어차피 여기 부호만 반대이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적어줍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그래서 t 자리에 이제 코사인만 집어넣으면 끝납니다. 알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r 플러스 일분의 일에다가 코사인의 r 플러스 일 제곱 x 더하기 c 이래 나오게 되고, 여기는 마이너스 ln에다가 코사인 x 더하기 c. 답지가 만약에 이렇게 안 돼 있으면 요 마이너스를 안에 집어넣어서 코사인의 역수인 시컨트를 넣었을 수도 있어요. 그렇죠? 근데 보통 외국 서적들 보면 이렇게 답을 표기 안 하고 넣어서 시컨트로 바꿔서 표기를 합니다. 알겠지? 뭐야? x분의 일도 보이고 lnx 보이니까 당연히 lnx를 치환하는 겁니다. 알겠지?
그러면 지금 뭐야? x분의 일 dx는 dt 되는 거 맞나요?
네.
지금 계속 켜놓고 있나?
네.
그러면 얘가 지금 어떻게 되냐? integral에다가 t 되고 요 t 더하기 일에 제곱되고 맞아요?
네.
x분의 일 dx가 dt 요까지 바뀌게 되면 이해됐네? 또 부분분수 케이스도 아니란 말이야. 그러면 얘가 원래는 이렇게 해야 돼. 원래는 원래는 어떻게 하냐면 t 플러스 일분의 a 그 다음에 이제 t 플러스 일의 제곱분의 b 이런 식으로 풀어야 된단 말이야. 우리 그 개념 필기 보면 있단다 그랬지? 그러니까 분수함수 적분에서 그 헤비사이드 다음에 가르친 내용이 요 내용이거든. 이거 외우고 있어야지만 풀 수 있거든요.
네.
그럼 이 에이비 값을 구해야 돼, 이 상수를. 그러면 얘는 통분을 원래 해주면 이렇게 이제 뭐지? t 플러스 일이 곱해질 거 아니야, 여기는. 예를 들어 a t 플러스 일 이까지 됐네. 그러면 지금 정확하게 이 식이랑 이 식이랑 같은 식이잖아요.
네.
그러면 integral 무시하고 요 분자가 지금 서로 똑같아야 된다고요. 됐니?
네.
그러면 a 값은 뭐가 돼야 돼?
일.
일 돼야 되겠지, 맞아요?
네.
a가 일 되는 순간 b는 뭐가 돼야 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되는 거겠지. 그러면 이제 요 식이, 이 식, 이 식이 뭐가 되냐면 integral의 t 플러스 일분의 일 dt 그 다음에 integral t 플러스 일의 제곱분의 마이너스 일 dt 이래 된다고, 맞아? 그럼 얘 같은 경우는 ln으로 바뀔 거고, 됐습니까?
네.
얘는 뭐로 바뀌죠? 마이너스 t 플러스 일에 마이너스 이 제곱이 되니까 더하기 일하고 역수 곱해주면 플러스로 바뀌고, 맞아요?
네.
그 다음에 t 플러스 일에 마이너스 일 제곱 그 다음 부정적분 했으니까 c가 생겨난다. 됐니?
네.
그래서 t자리에 다시 뭐? lnx 넣어주시면 되겠죠.
네.
그러면 ln 절대값 안에 lnx 더하기 일, 이거 좀 분리 좀 해주고, 얘는 역수니까 lnx 더하기 일분의 일 더하기 c 이렇게 나오겠네. 일단은 그나, 그나마 무난한 걸로 설명할게야겠지.
네.
그냥 분자 분모에 뭐?
이.
일 빼기 코사인 x를 곱하자고.
일 빼기
곱하면 분모는 뭐가 되죠? 일 빼기 코제곱 되니까 사인 제곱 x가 되고, 맞아요?
삼. 네.
나 분자는 일 빼기 코사인 x dx 되는 거 맞나요?
이. 네.
어. 그럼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할, 할 건지 이제 고민을 해야 된단 말이야. 왜냐면 분리를 만약에 하잖아.
네.
따로 분리하자. 이렇게 있으면 아마 얘는 지금 보일 것 같아. 맞지? 얘는 뭐 하면 돼? sin x를 t로 치환하면 될 것 같아. 그래서 저는 이, 이거 보이니 이거? 이건 어떻게 해야 될지 혹시 알겠니?
코시컨트 제곱.
그치. 그러면 얘는 integral 그냥 코시컨트 제곱이잖아. 뭐 미분하면 코시컨트 제곱 되니? 대충
그 코탄젠트 마이너스.
코탄젠트지 맞지? 그러면 마이너스 코탄젠트 x가 되겠죠, 여기는. 맞아?
네.
하고 얘는 이차적분 해주시면 되겠죠? 이차적분 하면 t 제곱분의 코사인 x dx가 dt니까 이렇게 됩니다. 맞습니까?
네.
그럼 얘는 플러스 t분의 일 되나요?
네.
맞나요? 틀리면 틀리다 하세요. 근데 t 대신에 다시 이제 뭐다? sin x 넣어야 되니까 최종적인 정답은 뭐로 적을까? sin x분의 일로 적을까? 아니면 코시컨트로 적을까? 뭐 크게 상관없거든? 그래서 얘도 되고 사인분의 일로 적어도 돼요. 알겠지? 그게 답에 영향 안 주기 때문에. 아, 오른쪽 함수만 수투로 바뀐다면 수투에도 나올 수 있는 수준이거든요. 왜 그러냐면 수업 시간에도 강조를 했는데 f랑 f' 곱해진 거가 되게 특별한 거라고 했다고. 뭐라고 했냐면 에프엑스의 제곱 얘를 미분하면 뭐라고? 이 에프엑스 에프프라임엑스가 나온다고.
네. X
그러니까 즉 반대로 얘를 적분하면 저게 된다는 말이잖아, 맞아?
네.
무슨 말인지 이해됐니? 그래서 양변에 곱하기 이 해주고 됐니?
네.
그 다음에 양변 적분을 해주면 좌변은 뭐가 나온다고? 에프엑스 제곱이 나온다고.
네.
여기까지 됐니? 자, 우변은 이 integral에다가 이의 이엑스 빼기 이의 마이너스 이엑스 dx 이래 나온다고.
네.
됐습니까?
네.
적분할 수 있잖아요. 지수함수는 맞아요?
네.
응. 그래서 적분을 해주면 뭐가 되죠? 얘는 합성함수 그것 때문에 요래 되고 맞죠?
네.
그 다음 얘는 어떻게 돼요?
플러스 이분의 일 이.
요래 됩니다. 맞아?
네.
여기에 뭐 C가 일단 생겨납니다. 여기까지 됐네?
네.
먼저 C값을 조사를 하고 저 제곱을 계산을 하자겠지?
네.
자, x는 영을 넣을게요. 그치? 에프 제로가 주어져 있으니까.
네.
그러면 에프 제로가 이니까 이의 제곱은 사가 됩니다. 맞아요?
그 다음에 이것도 그냥 이렇게 해버리자. 여기 보면 이랑 이분의 일 다 사라지는 거 어차피 알잖아, 맞아?
네.
사라지니까 영 나와버리면 일 더하기 일 되겠지? 맞나요?
네.
거기다가 뒤에 더하기 c가 있어요.
네.
그래서 c까지 이도 나왔어요. 그러면 일단 최종적인 형태가 여기까지 나왔습니다. 에프엑스의 제곱이 지금 뭐가 나왔냐면 이거 그대로 적을게. 이의 이엑스, 이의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이가 된다 했습니다. 근데 이거는 익숙해져야 된다 했다, 맞지? 완전 제곱식이라 했어. 얘는 얘는 이엑스 더하기 이의 마이너스 x의 제곱이 됩니다. 맞습니까?
네.
그러면 일단 에프엑스가 종류가 두 가지가 나와요. 에프엑스가 뭐가 나오냐면 이의 x 더하기 이의 마이너스 x 일 수도 있고, 그다음 마이너스 이의 x 더하기 이의 마이너스 x일 수도 있어요. 맞죠? 제곱이니까. 근데 에프 제로가 뭐라고 했니?
이.
이라고 했는데 얘는 에프 제로가 이가 나오거든요?
네.
근데 얘는 에프 제로가 뭐 나와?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나오죠. 그래서 얘가 모순이 나와요. 그래서 답은 이게 된다, 그치?
네.
근데 아마 답지는 이렇게 안 풀었을 거야. 답지는 어떻게 했을 거냐면 이렇게 했을 건데, 이, 이, 이 풀이가 더 좋은 거야. 알겠지? 이 풀이가 더 좋은 건데 답지는 아마 이렇게 했을 거예요. 그냥 양변에 무시성 integral을 걸 겁니다. 됐니?
네.
근데 이제 봤더니 뭐야? 도, 원래 함수가 있는데 도함수가 곱해진 형태네. 뭐야? 치환적분이지. 그래서 에프엑스를 t로 치환했을 거예요. 알겠지? 그러면 f prime x dx가 dt 되는 거 맞니?
네.
그럼 얘는 t dt가 되겠지. 됐습니까? 그 다음 얘는 계산해주면 되고, 이제 여기는 계산 해서 쭉쭉쭉 가면 똑같이 나오게 된다. 이해됐나요?
네.
음. 그래서 답지는 아마 치환적분을 했을 건데, 근데 얘는 먼저 치환적분보다도 곱미분 형태로 가는 게 더 좋아요. 이미 알고 있는 적분이기 때문에. 너가 문제가 지금 생긴 게 뭐냐면 아까 다 똑같은 건 있고 저번에 똑같은 질문했거든.
아.
루트가 나왔어요. 처리를 못 하겠다는 건데 루트 나오면 그냥 루트를 통째로 치환 끝이다, 알겠지? 근데 뭐라고? 이 상태에서 미분하면 복잡하다 했잖아.
네.
그래서 뭐? 양변 제곱한 이 상태에서 미분한다는 것만 기억하면 된다.
네.
미분해주면 dx가 이티
dt.
dt 되잖아요. 그러면 저 지금 식이 integral에다가 이의 t제곱에다가 이티 dt 되잖아, 맞아?
네.
얘는 부분적분이죠, 맞죠?
네.
어. 그래서 미적 적어주고 다항함수가 미분, 지수함수가 적분, 다항함수 영 될 때까지 미분해주고 그 횟수만큼 적분해주고, 그러면 얘는 암산을 할 수 있죠. 풀마 그거는 맞죠?
네.
그래서 이티 마이너스 이에 이의 t제곱이 되고 더하기 c가 됩니다. 맞아?
네.
근데 t가 루트 x니까 다시 이제 넣어주면 이 루트 x 빼기 이, 이의 루트 x 더하기 c. 아마 답지는 이를 빼낼 수도 있지만 그건 뭐 크게 상관없으니까.
네.
방정식은 미분의 방정식이다 이렇게 쓸 거 아니야. 맞니?
네.
어. 그래서 어, 미분을 해줄 거야. 근데 미분했을 때 간단히 된다면 보장은 나도 못하겠다, 알겠지? 그럼 일단 그냥 미분을 한번 해볼게, 알겠지? 미분하면 얘는 에프엑스 됩니다. 맞아?
네.
그 다음에 여기는 곱미분 해주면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그러니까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이래 나오고, 여기도 곱미분 해줘야겠지? 그러면 마이너스 이엑스의 sin x 마이너스 x제곱의 코사인 x 일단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네.
그러면 이제 f라는 기호가 아까 여기 두 개 있었잖아.
네.
근데 이제 여기서는 이게 사라지게 되니까 몇 개 남아? 한 개 남는다는 거라고. 그러니까 그 전략으로 가자는 거지. 그러면 지금 x 곱하기 f prime x는 나머지를 다 왼쪽으로 이항시키면 이엑스 sin x 플러스 x제곱 코사인 x가 된다고. 맞아?
네.
X가 범위가 양수니까 영이 아니라고. 그 양변 x로 나눠주면 f prime x는 이 sin x x 코사인 x 이렇게 된다고. 됐니?
네.
그러면 소문자 에프엑스는 양변 적분을 해야 되겠죠, 맞죠? 맞습니까?
네.
사인 적분하면 뭐죠?
마이너스 코사인.
마이너스 코사인인가요?
네.
그 다음 이제 얘를 우리가 이제 해줘야 돼요. integral x 코사인 x dx. 무슨 적분해야 돼?
부분적분.
어, 부분 적분 하시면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x 일, 영 코사인 그 다음에 사인 마이너스 코사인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 맞나요?
네.
그러면 얘가 조금 더럽네. 마이너스 이 코사인 x는 그대로 적어주고, 그 다음 x 사인 x, 그 다음 플러스 코사인 x 맞나요?
네.
그럼 플러스 코사인 x는 바로 여기다가 일 더해도 되겠죠?
네.
그러면 마이너스 코사인 x가 된다겠지?
네.
그 다음 부정적분 했으니까 더하기 c가 생겨납니다.
C.
여기까지 됐나요?
네.
그 다음 우리가 안 쓴 게 한 개가 있어요. 뭐가 있냐면 대문자 에프 이분의 파이가 이건데, 이거는 원래 주어진 여기다가 대입하면 돼야겠지?
네.
그럼 좌변은 이분의 파이가 됐고, 맞나요?
네.
그 다음 여기는 이분의 파이에다가 소문자 에프 이분의 파이가 됐고, 그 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 제곱이 되고, 사인 이분의 파이는 일이잖아, 맞아?
네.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얻어갈 수 있는 게 소문자 에프 이분의 파이가 봐봐, 나누면 일 되고, 맞아?
네.
나누면 이분의 파이 되잖아, 맞아?
네.
그러면 일 더하기 이분의 파이가 나온다는 거라고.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C값을 계산할 수 있잖아. 소문자 에프엑스가 이거니까, 맞아?
네.
그래서 요 식에다가 얘를 계산 한번 해보자고. 자, 이분의 파이 넣으면 영 됩니다. 맞아요? 여기는 이분의 파이가 나오죠? 됐나요? 그러면 C값이 뭐가 돼? 일 나옵니다. 됐습니까?
네.
그래서 구하고자 하는 거 F 파이니까 그냥 바로 구할게요. 자, 여기 파이 넣으면 뭐 되지? 마이너스 일이잖아, 맞아? 플러스 일이겠죠? 파이 넣으면 영 됩니다. 맞아? 그러면 C가 일이니까 답은 이 이렇게 됩니다.
네.
됐죠?